대통령님, 탄핵보다는 퇴진이 좋지 않겠습니까?
어디 출마한 누구신가요?
부산 정치의 중심 연제구 노정현입니다.
한 줄로 자신을 소개한다면?
깡다구 쩌는 진보정치인 노정현입니다.
엠비티아이는 어떻게 되시나요?
열정적이고 창의적인 리더죠. 이엔에프피입니다.
노래방 십팔 번은요?
나를 꽃 피우기 위해 김진호의 가족 사진입니다.
재밌게 본 컨텐츠가 있다면?
동백꽃 필 무렵, 거기 남자 주인공이 거울 보는 것 같았습니다. 그리고 편견을 뚫고 가지 않습니까? 그런 거 좋아합니다. 어, 동백씨 왜 그래요?
출마하신 이유는요?
윤석열 정권을 심판하라는 국민의 뜻을 받들기 위해서 나왔습니다.
내가 생각하는 나의 이념 성향은?
일 점 찐진보입니다. 모두를 위한 나라를 만들고 싶습니다.
현직 정치인 중 가장 좋아하는 인물을 꼽자면?
노정현? <laughs>
핵심 공약을 설명해 주십시오.
청년 세대 할당제로 기득권 정치 세력이 독점하고 있던 권력을 청년들에게 이양하겠습니다.
마지막으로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.
이십 년 진보 정치로 갈고 닦은 소신과 실력으로 새로운 대한민국을 노정현이 열겠습니다.